안녕하세요. 오늘도 어김없이 일요일 8시 최희유의 세금살롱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이 책입니다. 역행자. 이 책은 오랫동안 베스트셀러에 올라 있었었어요. 읽어보신 분들도 많이 계실 것 같은데요. 이거는 그 유명한 자청이 쓴 책입니다. 이 책을 쓰고 나서 자청이 더 유명해진 것 같고, 이 작가가 어떤 사람인지 그거를 떠나서 여기에서는 조금 얻을 만한 게 있겠다라고 생각은 했었어요. 그래서 소개하려고 좀 가지고 나와봤습니다. 자수성가 청년이라 불리는 자청. 이 책은 역행자라는 이 제목 자체가 모든 걸 담고 있는 것 같아요. 이제 어떤 얘기냐면 주어진 환경과 지금 나한테 주어진 본능 이런 거를 가지고 그대로 확률적으로 똑같이 살아가는 그런 사람들을 순리자라고 한다면, 그것에 역행해서 주어진 환경이라든지 어떤 나의 본능 이런 거를 다 거스르고 살아가는 사람을 역행자 라고 이제 칭합니다. 이제 서문으로 자신의 경험담에 대해서 얘기를 하거든요. 어떻게 자기가 자수성가하게 됐는지에 대한 설명이 앞부분에 이제 나오는데 이런 거죠. 자기는 굉장히 오타쿠였고 여학생들이 짝꿍이 되면 막 우는 <laughs> 그런 캐릭터였다. 근데 자기가 지금 어떻게 일하지 않고 월 1억의 현금 흐름을 만들 수 있었느냐, 이제 이런 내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굉장히 자극적이죠. 제가 요즘에 교보문고 가가지고 책을 뭘 살까 이런 거를 이렇게 보면서 쭉 보는 걸 보면 베스트셀러에 올라 있는 책들이 이제 왜 팔리나 이런 것도 저도 보거든요. 어떤 내용이 주를 이루냐면 최대한 일을 하지 않고 많이 버는 그런 주제를 타겟으로 한 책들이 많아요. 물론 제가 뭐 자기개발 위주로 보니까 또 그런 것도 있겠습니다만, 근데 이 책 역시 마찬가지예요. 최대한 일을 하지 않고 월 1억을 어떻게 만들 수 있느냐, 그리고 그 과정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건데요. 1단계부터 7단계까지를 쭉 여기다 열거를 해놨는데, 1단계는 자의식 해체, 2단계 정체성 만들기, 3단계 유전자 오작동 극복, 4단계 뇌 자동화, 5단계 역행자의 지식, 6단계 경제적 자유를 얻는 구체적 루트, 7단계 역행자의 쳇바퀴, 이렇게 돼 있습니다. 1단계가 뭐냐면 자의식 해체인데요. 내 자신을 좀 객관적인 시선으로 보는 부분인 것 같아요. 빌 게이츠? 그저 운이 좋아 프로그램 하나 만들고 억만장자가 된 사람이잖아. 사실 아이폰을 만든 건 스티브 잡스가 아니지. 잡스는 진짜 천재인 워즈니악한테 빨대 꽂은 인간이지. 왜 다들 워렌 버핏을 현자니 뭐니 치켜세우는지 이해가 안 돼. 그 사람 그냥 주식해서 돈 번 사람 아닌가? 개미들 피 빨아먹는 투기꾼일 뿐이야. 누가 쓴 글들일까? 네이버 뉴스 기사에 올라온 댓글들이다. 방구석 천재들께서 이런 사람들을 까는 거야 흔한 일이지만 놀라운 것은 이 글들이 베스트 댓글이라는 사실이다. 지금 이거 들으면서 무슨 생각 드셨어요? 이런 댓글 많이 보죠. 유튜브 영상에서도 그렇고 뭐 그냥 네이버 이런 거에서도 기사 댓글이라든지, 그죠? 이거를 이 저자가 비판하는 건 뭐냐면 내가 처한 상황만 가지고 자꾸 합리화를 시킨다는 거예요. 어차피 내가 저렇게 될 게 아니니까 자꾸 깎아내린다든지. 자의식 해체라는 거를 어떤 개념으로 설명하냐면 나 자신을 객관적으로 보는 걸로 저는 이해했어요. 꽤 많은 불행과 가난이 나를 너무 사랑하기 때문에 일어난다. 자의식은 인간을 크게 성장시키는 원동력이기도 하면서 인생을 불행과 가난으로 떨어뜨리는 아주 무서운 것이기도 하다. 나를 객관적으로 파악하는 게 얼마나 중요한가. 그것만 해도 반 이상은 하는 것 같아요. 저는 대학 들어가서 그런 걸 많이 좀 느꼈던 것 같아요. 미술 전공으로 그림을 그리고 이랬었다 보니까 그림을 잘 그리면 세계 최강이 되는 줄 알았거든요. 대학 들어가가지고 다른 과 학생도 보고 조금 더 넓은 사회에 나가고 나니까 아, 내가 대단한 착각을 하고 있었구나. 그때 좀 이렇게 느꼈었던 것 같아요. 누구나 그런 경험 있으실 것 같습니다. 자의식을 해체한 다음에 두 번째 단계로 뭘 해야 되느냐라고 이야기하는 부분이 바로 정체성 만들기예요. 내가 어떤 사람이 되고 싶은가 라는 거를 확립하는 거죠. 내가 뭘 하고 싶은가, 내가 진정 하고 싶은 게 뭔가를 깨닫는 게 참 어려운데 그런 정체성을 확립하는 데 있어서는 어떤 충격적인 사건이 있는 게 효과적이라는 얘기를 해요. 극한 불행을 경험하고 어떤 사람이 되고 싶다고 생각하는 단계라고 이제 규정을 짓는데 그런 얘기 많이 들어보신 적 있지 않으세요? 뭐 예를 들면 어떤 성공한 사람이 나와서 인터뷰를 하는데 그 성공한 사람 얘기를 들어보면 제가 예전에 이런 일을 겪고 충격을 받아서 그때부터 마음을 고쳐먹었습니다. 그 다음에 제가 어떻게 어떻게 해서 지금 이 자리까지 오게 됐어요. 굉장히 흔한 레파토리죠. 여기에서 이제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정체성 만들기를 하는 데 있어서 충격적인 사건이 필요하다. 차라리 어떤 사건이 있으면 그게 기회가 될 텐데 사건이 없는 사람은 사건을 만들어야 해요. 그죠? 뭔가를 더 잘하고 싶으면 결심을 할 게 아니라 환경부터 만드는 거다. 자동으로 움직일 수밖에 없도록 세팅을 하면 나는 저절로 열심히 살게 된다. 자유의지니 노력이니 진정성이니 따위에 듣기 좋고 허망한 것들을 믿는 대신 나를 훈련시킬 운동장을 만들어 스스로를 밀어넣는 게 핵심이다. 저번에 책 리뷰했었던 Zero to One? 거기에서도 그 얘기가 나오죠. 의지력은 관리가 필요하다라는 표현이 거기 나왔잖아요. 그래서 그 부분이 되게 신선하다고 그랬는데 그게 이 맥을 같이 하는 이야기인 것 같아요. 의지력이던 정체성 확립이던 무엇이든 간에 내가 뭘 해야지라고 생각을 할 때는 강제성이 어느 정도 필요하다는 거죠. 내 의지만으로는 안 되고, 그래서 가장 좋은 방법을 환경을 설정하는 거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3단계, 4단계, 5단계 해가지고 7단계까지 있는데 하고자 하는 말은 본능에 거스르는 행동을 할 때 성공할 수 있다라는 거죠.
한번 읽어볼 만한 책이에요. 되게 자극적입니다. 자극적인데 어렵게 쓰지 않고 굉장히 쉽게 썼어요. 되게 공감되는 부분도 많고 이 책에서 제가 가장 감명 깊고 인상적이었던 부분은 내 자신을 객관적으로 바라봐야 하고 제3자의 입장에서 봐야 된다라는 점이었습니다. 일류의 조건입니다. 지금 이 일류의 조건, 이게 사이토 다카시라는 일본 작가분이 써주신 겁니다. 일본 사람이 쓴 책이라 정말 일본스러워요. <laughs> 우리가 읽는 대부분의 자기계발서가 우리나라 책 혹은 미국 책 대다수를 이루고 있죠. 일본 책 흔하지 않은데 간혹 이렇게 나오는데 이거 일본 책입니다. 베스트셀러에 올랐었던 책이고 여기 뒤표지에 이렇게 써 있어요. 1번 훔치는 힘, 2번 요약하는 힘, 3번 추진하는 힘. 그러니까 성공하기 위해서는 이 세 가지 힘이 필요하다라는 책의 내용인데요. 우리 아이들에게 어떤 교훈을 준다면 어떤 내용으로 교훈을 줄까, 이런 거를 기반으로 써진 책이라는 생각이 많이 들 정도로 굉장히 교육적인 측면이 강하고요. 도를 정진하는 느낌이라 그래야 되나요? 어떤 성공의 의미가 단순히 돈을 많이 번다, 재산을 축적한다 이런 의미뿐만 아니라 한 인간으로서 조금 더 높은 차원에 이르른다 이런 느낌이 많이 드는 그런 책입니다. 굉장히 관념적이면서도 동시에 엄청 실용적이죠. 그런 책이에요. 훔치는 힘 부분에서 이제 이런 부분이 있어요. 전문가의 방식과 행동을 관찰하고 그 기술을 훔쳐 내 것으로 만든다. 이것이 숙달로 이어지는 대원칙이다. 머리로만 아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생활에 녹여 습관화하는 것이 관건이다. 일단 내가 무언가를 새롭게 창조하려고 하지 말고 잘하는 남을 잘 모방하고 잘 내 것으로 숙달시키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점을 여기서 강조하고 있어요. 제가 지금 훔치는 힘을 소개시켜 드렸습니다만 여기에 이제 전반적으로 이 책이 어떤 걸 설명하고 있느냐면요. 우리가 생각하는 이분법적인 사고, 그런 거를 꼭 둘로 나누지 말고 이 둘 중에 내가 무엇이라고 한정짓지 말라는 점을 처음부터 끝까지 계속 강조해요. 책 전체를 관통하는 극단적인 개념 간의 어떤 조화를 되게 강조하는데요. 극단적인 거를 잘 조화시켜야지 더 고차원적인 결과가 나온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여기에서 이과와 문과, 직감과 이성, 기술과 상상력, 거시적인 거, 미시적인 거, 감성의 폭과 실체적 감각, 이런 것들을 잘 섞어야 된다라고 이야기해요. 그러면서 제가 굉장히 공감이 갔던 부분이 이과와 문과를 나누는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아, 이게 우리나라 얘기 아닌가 싶을 정도로 일본도 똑같은가 봐요. 제가 여기 이야기를 좀 읽어드릴게요. 아시아 일부 국가에서는 여전히 이과 아니면 문과라는 이분법적 사고가 고정관념으로 자리 잡고 있는 듯하다. 문과를 선택한 사람은 본인이 문과 계열에 잘 맞는 사람이라고 스스로 규정하여 선택하는 일보다 이과 과목 성적이 나쁘다는 이유로 소극적인 선택을 하는 경우가 많다. 특히 수학 과목에 자신이 없어 이과는 포기해야 한다는 마음으로 문과를 선택하는 사람이 의외로 많다. 그리고 한 번 자신을 문과적 인간이라고 규정해버리면 이과 과목을 잘하고 싶은 의지를 포기한 채 완전히 손을 떼어버린다. 성장의 싹을 잘라버리는 것이다. 이게 우리나라만 그런 게 아닌가 봐요. 문과 계열에 속하는 경제학과의 경우 이수 과목에 반드시 수학을 포함한다. 반대로 이과 과목으로 알려진 생물학은 오히려 암기력이 요구되는 과목일 뿐 수학적 능력이 크게 필요하지 않다. 이과와 문과를 나누는 기준으로 논리력의 필요 유무를 드는 주장 역시 설득력이 약하다. 문과생들한테는 이과적인 영역이 분명히 필요하고 이과적인 사람들한테 문과적인 영역이 반드시 필요하다는 거죠. 이분법적인 사고 때문에 내가 이쪽이야 라고 생각하면 나머지 한쪽을 완전히 포기해버리는 것 때문에 성장에 한계가 있다는 얘기를 해요. 우리가 생각하기에 아, 이건 정말 이성적인 영역이다 라고 생각을 하더라도 거기엔 반드시 감성적인 부분이 들어가야지만, 그래야지만 완성형이 된다는 거죠. 중요도를 의식하라 라는 부분이 있어요. 영상이나 현실 자체를 요약하는 능력이야말로 한층 고도의 능력이다. 요약력은 그 자체를 꾸준히 의식해야만 향상할 수 있다. 어떤 상황에서든 정확한 요약 능력을 발휘할 수 있으면 상대방과 요점에서 벗어난 대화를 할 위험이 줄어들 뿐 아니라 오히려 효율적인 커뮤니케이션이 가능해진다. 요컨대 요약력이야말로 숙달의 기본인 셈이다. 한 가지 기술에 숙달하려면 자신에게 주어진 과제를 명확히 이해하는 과정이 전제되며 과제의 요지를 엉뚱하게 이해하면 숙달에 이르는 길은 멀어지고 만다. 지금 여기에서는 요약하는 의미라고 표현을 했습니다만 중요한 일에 집중해야 된다라는 이야기가 되겠죠. 이 파레토 법칙은 정말 이거는 경영에 있어서는 진짜 중요한 법칙인 것 같아요. 저도 업무일지를 쓰거든요. 저 나름대로는 시간 관리를 한다고 이렇게 하는데도 그 해야 할 일을 병렬적으로 계속 이렇게 나열을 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정작 중요한 일을 못하는 게 아닌가라는 깨우침을 느낄 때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해야 할 일을 적으면서도 오늘은 무조건 이걸 하고 넘어가야 된다라는 건 별표 쳐놓고 좀 따로 적어놓고 또 이렇게 하거든요. 이런 게 되게 중요한 이야기 같아요. 무언가 예술적 기술을 익히려 할 때 서투른 초보자 단계에서는 모든 것이 어중간하니 사람들에게 알리지 않는 것이 낫다. 확실히 습득한 다음 사람들 앞에 서는 편이 훨씬 고상한 방법이다 라는 생각을 하는 사람은 평생 한 가지 기술도 제대로 얻지 못한다고 잘라 말한다. 이와 반대로 처음 미숙한 단계부터 그 영역의 달인들과 의견을 나누는 것이 중요하다. 웃음을 사고 지적을 받아도 부끄러워만 하기보다 당당하게 넘기고 꾸준히 노력하는 사람은 비록 타고난 소질은 없어도 자기 멋대로 엉뚱한 기술을 습득하는 우를 방지할 수 있다. 엉뚱한 곳에 시간과 에너지를 허비하지 않고 차근차근 경험을 쌓아 나가다 보면 결국에는 숙달의 경지에 올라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명성을 얻을 것이다. 여기에서 얘기하고자 하는 바가 첫 번째, 부끄러워하지 말고 달인들 속에 뛰어들어서 배움을 실천해라.
두 번째, 중도에서 곁길로 새지 않고 끝까지 지속할 것. 아, 어렵죠. 달인들의 기술을 계속적으로 훔치면서 그걸 지속적으로 하는 거. 이게 진짜 성공하는 어떤 정도가 아닌가 이런 생각 해봅니다. 이 책을 한번 쭉 읽어보시면 아, 이게 뭔가 도를 정진하는 느낌, 그런 생각을 많이 하게 되실 것 같아요. 기회 되시면은 일도 권합니다.